지구의 용사 철인 이십팔 호 승리는 항상 우리의 것.
위키 위키 피규어 프로페서 위키피규어입니다. 자, 피규어뿐만 아니라 다른 무언가를 살 때도 비슷한데요. 이게 구매하고서 기분이가 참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그건 기대를 뭐 한 이 정도만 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그 기대보다 더더더 좋을 때입니다. 이럴 때가 많이 드물거든요. 요즘은 사전에 정보도 워낙 상세히 나오고 선행 리뷰도 있고 하다 보니까 보통은 딱 기대했던 만큼 결과물이 나오거나 반대로 기대를 너무 해서 그만큼은 아닌데 할 때가 있는데요. 오늘의 제품 액션토이즈 철인 이십팔 호 에프엑스는 제가 처음에 기대했던 것보다 네, 캐릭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영상 위쪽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위키 진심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키 위키. 자, 제품의 패키지는 이렇게 컴팩트한 패키지에 살짝 내용 피규어가 반만 보이는 형태이고요. 막 고급스럽지는 않지만은 딱 이런 십만 원대 미들급 제품들에서 종종 보이는 타입의 패키지입니다. 기존 미니합금 태양의 사자 철인 이십팔 호 패키지와 비슷한데 이번엔 패키지가 꽤 두껍습니다. 정면으로 번개가 막 에너자이저처럼, 역시 배터리인가? 철인 이십팔 호 에프엑스와 로고, 위로는 펀칭 포즈, 측면으로는 철인 이십팔 호와 십칠 호 피닉스, 반대편 제품과 로고, 뒤로는 역시 철인의 시그니처 포즈와 함께 주요 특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패키지를 열어보면요. 먼저 매뉴얼, 이렇게 펼치는 타입으로 구성, 주요 조작 등을 설명하고 있고요. 베이스에 부착하는 nameplate 대신에 스티커, 그리고 주의문 한 장이 추가로 뾰족한 파츠를 주의해달라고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블리스터 안쪽으로 철인 이십팔 호 본체가 어? 어 빠졌네. 끼워주고 본체에 들어있고요. 추가 손 파츠가 네 개, 추가 흉부 parts, nameplate에다가 아래쪽으로 십칠 호 피닉스, 기타 조인트 등등 또 베이스까지의 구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철인 이십팔 호 본체를 바로 세워보면 이렇게, 제품의 사이즈는요 삼백오십 밀리미터 캔과 비교하면 이렇게, 건프라 에이치지 비교, 엠지와 비교하면 오, 네, 이 정도 사이즈로 말 그대로 미니 합금입니다. 대략 예전에 슈퍼로봇 초합금 시리즈보다 살짝 큰 정도 스케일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철인 이십팔 호 에프엑스에 대한 첫 소감은요, 딱 좋은 밸런스다 라는 느낌이었습니다. 일단 이전에 철인 이십팔 호 fx 관련 제품으로 센티넬 철인 이십팔 호 fx, 모데로이드 철인 이십팔 호 에프엑스가 있었는데요. 둘 모두 특유의 듬직함은 있었습니다만 센티넬은 그 와중에도 작은 헤드, 잘록한 허리와 늘씬한 허벅지가 눈에 띄었고요. 모데로이드 경우는 듬직함에 특히나 거대한 주먹이, 어, 물론 이런 걸 감안해서 만들었겠지만 모델로 막상 보니까 좀 너무 큰가 싶었던 주먹까지 이런 부분들이 좀 눈에 띄는 것도 있었는데, 이 액션 토이즈는 너무 투박하지도 또 지나치게 세련되거나 늘씬하지도 않은 딱 그 중간 정도에서 밸런스를 잘 잡았다는 인상이 듭니다. 이 색상 부분도 보시면요, 은은하게 펄이 들어간 화사한 블루에 전체적인 이런 색감들이 밝고 또 마감까지 대부분 깔끔합니다. 뭐 그래서 고급진 맛까지는 아니지만요, 꽤 만족스러운 도색 완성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격면에서도 이게 십만 원 초반대 가격에서 뭐 대륙의 기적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요즘 뭐 로보톤 가격 언저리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 프로포션, 밸런스에 라이센스 상품에 합금에 풀 도색까지 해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 라는 첫인상과 함께 디테일하게 보겠습니다. 일단 헤드, 철인 이십팔 호 특유의 기사스러운 인상을 볼 수 있습니다. 눈은 양각의 노란색으로 페인팅, 완벽하진 않지만은 사이즈를 감안하면은 저는 크게 신경 쓰이질 않는 정도이고요. 이마의 클리어 파츠, 이 주위는 센티넬과 다르게 실버 페인팅이 들어있진 않습니다. 대신 위쪽에 모히칸 쪽으로 또 실버가 칠해져 있는 점이 다르고요. 측면, 특유의 모히칸 라인과 작은 패널 라인 디테일들, 펄 블루를 특히 이렇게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뒤로는 이렇게, 목은 이렇게 실버로 쭉쭉 선이 그어진 모습입니다. 위에서 본 바디 두께감은 이 정도이고요. 어깨 위쪽은 이런 모습, 흉부의 마크는요 옐로우로 양각, 입체적인 실버 장식에 흉부 양쪽으로는 별도로 레드 파츠를 이렇게 넣어둔 듯 보입니다. 왼쪽 어깨로 특유의 이십팔 마크, 이 부분이 또 센티넬과 다르게 양각으로 새겨져 있어요. 덕트에, 이 덕트는 보시면 여기 외에도 다리나 팔 등등 몸 곳곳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이 듬직한 상체 아머의 라인은 센티넬 대비 곡선이 좀 줄었다는 인상이 있어요. 블루에서 실버로 이어지는 복부, 생각보다 쏙 들어간 허리가 보이고요. 허리띠는 살짝 돌출 파츠가 있지만은 밀착이 거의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날렵한 프론트 스커트와 그레이 사이드 스커트, 뒤쪽의 리어 스커트는 통짜로 크게 붙어 있고요. 등 뒤의 디자인은 이렇게, 팔의 상박은 밋밋했던 센티넬과 다르게 디테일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해서 뭔가 팔에 근육이 덧대어 있다는 인상이 들고요. 이 하박은 살짝 감싸는 인상으로 내려오고 있고 좀 각진 모습, 끝쪽에 옐로우 디테일, 또 주먹의 디자인은 잘 보시면 센티넬처럼 원작의 이런 부분들을 반영해서 검지를 살짝 앞으로 더 뻗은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는 세심함이 있습니다. 안쪽의 모습, 허벅지 디자인에 고관절의 모습, 다리도 보시면요, 이 레드 파츠가 통짜가 아니라 별도 부품으로 조립이 된 듯한 모습이에요. 센티넬은 통짜에 페인팅을 칠하는 타입이었죠. 또 옐로우 덕트들의 특유의 발목 디자인, 실버 파트, 뒤에 둥근 부분은 디테일은 뭔가 좀 흐릿한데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진 인상이 있습니다. 발 쪽으로는 조금 더 짙은 그레이로 아머를 표현하고 있고요. 발 뒷부분은 푸른색으로만, 발바닥은 적당하게 패널 라인을 새겨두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외형 디테일을 보면요, 밸런스 있는 프로포션에 분할 파츠가 상대적으로 센티넬 대비해서도 더 많아 보이는 부분이 있고요. 양각의 디테일 등등 해서 꽤 만족스러운 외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버 프로포션은 없지만은 이 정도면 뭐 충분히 괜찮겠다. 그리고 가동은 뭐 이전에 전작 태사자 철인이랑 별다를 바 없겠지 생각해보면서 보시면요, 헤드. 근데 기본적으로 무난하게 힘을 가하면 헤드와 목을 함께 먼저 움직이게 되는 구조입니다. 목 아래 볼관절에서 방향 전환, 스윙에다가 회전까지 해줄 수 있죠. 그런데 아이고, 끼워주고, 그런데 이게 헤드만도, 네, 이렇게 헤드만도 따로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추가로 스윙이 되거나 하는 건 아니라서 큰 의미가 있는 정도는 아니고요. 또 이렇게 디자인상 헤드와 목의 정렬이 어긋나도 크게 눈에 띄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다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 경우에는 이 흉부 파츠가 조금 결합이 헐거운 부분이 있었어요. 만질 때 무심코 빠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저만 그럴 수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어깨 부분은요, 보시면 이거를 쭉 당겨서 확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빠지는 정도가 아니라 전체가 확장이 되는 거죠. 안쪽으로 관절을 이렇게 넣었다가 뺐다가 인출할 수 있고, 몸통에서 뭔가는 없고요. 그래서 기본 상태에서도 살짝 앞뒤 팔을 움직여 줄 수 있지만 관절을 빼는 다음에 위쪽에 전후 스윙축을 활용해서 조금 더 움직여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아주 만족스러운 수준은 아니지만은 조금은 도움을 주는 부분이고요. 다음에 이 어깨 아머는 살짝 빡빡해서 고정인가 싶지만은 안쪽 파츠에 아머가 이중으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살짝 들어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팔을 움직이는 공간을 조금 더 확보해 줄 수 있는 거죠. 팔 상박의 회전이 가능하고, 다음에 오, 또 하박이 또 연결축에서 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이 팔만 네, 쭉 들어서 올려주고, 여기서 이 겨드랑이 관절을 이용해서 한 번 더 들어줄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아이고, 내 팔을 이렇게 해서 이 어깨 안쪽 관절 없이는 이 정도 이렇게 가동해 줄 수 있고, 여기서 아까의 어깨 아머 움직임의 공간까지 활용을 해보면은 쭉 해서 네, 무려 이 정도까지 움직여줍니다. 이때는 마찰을 좀 주의해 주시면 좋겠어요. 팔 앞으로는 쭉, 응? 어, 아이고, 이거 잡고 팔을 인출해서 올려보면요, 이렇게 팔을 올려줄 수 있고요. 약간 사선으로 올라가나? 팔꿈치의 가동은 이 정렬을 맞춰서 올려주면은 네, 이렇게 이게 이중관절은 아니고요. 아래축에서 가동하는데 크게 이 공간만큼 움직여서 이 정도로 팔을 굽혀줄 수 있습니다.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 축이 노출이 되고요. 가동 모습, 손은 볼관절로 까딱까딱 회전 가동이 가능합니다. 뺐다 키웠다 할 필요 없이 회전이 가능하고요. 다음에 바디는 앞으로, 뒤로. 네, 보시면은 이 흉부에서 가동이 되고 추가로 허리 아래에서 다시 한번 숙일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공간들을 활용해서 가동폭을 확보해주면서 이 흉부에서 회전, 아, 다시 회전을, 어, 네, 회전이 되고요. 아, 이게 얘만 그런가? 아, 둘 다 가능. 네, 흉부에서 좌우 스윙도 가능합니, 네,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스커트는요, 가운데 파츠에서 볼관절로 연결되어 있어서 살짝 위아래, 통째로 전후, 앞뒤 움직임 등등 해줄 수 있고요. 고관절의 파츠 전체를, 그리고 이 스커트 통째로 살짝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사이드 스커트 살짝 올려주기, 이 리어 스커트도 앞뒤 스윙이 살짝 가능해요. 네, 그래서 이 다리는 옆으로 이 정도, 사이드 스커트 부분까지 해서 올려줄 수 있고요. 대신 앞으로 가동은 쭉 올려서, 어, 이거 더 가면은 센티넬처럼 스커트가, 아유, 네, 뭐 프론트 스커트가 없다면 더 잘 올려줄 수 있겠죠. 일단 구십 도 가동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허벅지를 보시면은 추가 스윙 관절이 있습니다. 이게 이번에는 이렇게 세워놓고 바디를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로 움직여 보면요, 이렇게 라쳇이 들어있으면서 짱짱하게 이 부분만으로 허리를 완전히 숙인 듯한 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다리 움직임까지 더하면은 더 하하하. 네, 뭐 거의 체조 선수 수준으로 상하체를 움직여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과 스커트의 미묘한 부분들을 활용해서 다이나믹한 액션을 구사할 수 있고요. 무릎의 가동은 쭉, 네, 여기서 이중관절인데 쭉 굽혀 보면은 이 정도로 관절이 굉장히 앞뒤로 깁니다. 그래서 두꺼운 종아리를 가지고도 이 정도로 다리를 굽혀줄 수 있는 거죠. 또 허벅지 회전 가능. 발은요, 쭉 돌려보시면은 오, 네, 발목이 뒤로 크게 백 도 이상 스윙이 됩니다. 이건 모데로이드와도 같은 구조죠. 그래서 발을 그냥 좌우로 움직이면 좀 한계가 있는데 이걸 제껴두고 움직인 다음에 다시 발을 복귀하는 것으로 구조는 단순하지만 조금 더 효과적으로 발의 접지를 잘 잡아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런저런 포즈를 잡을 때요, 이 팔의 가동에서 인출, 어깨 관절과 이 아머 공간 확보에 팔의 움직임, 상박과 하박의 회전 콤비네이션 등등 활용해서 시그니처 포즈를 쉽게 연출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이걸 활용한 여러가지 펀치의 다이내믹한 액션 포즈 효과도 매우 좋습니다. 여기에다가 바디의 가동도 흉부와 허리 두 곳에서 잡아주고 있고요. 다리는 양옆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고관절의 큰 스윙과 발목에서 다이나믹한 움직임 포인트가 있다 보니 이런 박력 있는 자세까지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이 가동 부분은요, 센티넬처럼 독특하게 하박이 좌우로 움직인다든가 하는 게 있는 건 아니지만은 기본적인 가동 포인트를 다양하게, 또 특정 부분에서는 과격하게 사용한 부분들이 있어서 액션 포즈가 굉장히 멋스러운 결과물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처음에 외모는 어, 외모는 그냥 깔끔한데 생각이 들었었다면은 움직이다 보면은 센티넬을 뒤지지 않는, 오히려 그 이상인 부분까지 있는 멋스러운 포즈가 나오는 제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미니합금 철인 이십팔 호 태양의 사자 버전에 비해서 그 정도만 기대했다 보니까 굉장히 더 마음에 들었던 부분입니다. 매우 기대 이상이었다. 뭐 이건 나만 그렇겠죠? 액세서리는요, 일단 흉부의 교환 파츠 하나 있고, 센티넬은 이걸 블랙라이트로 표현했었죠. 그리고 손 파츠는 펼친 손의 조형이 박력이 꽤 좋습니다. 양쪽으로 겜기르강크가 아니지. 그리고 수도 초 파츠가 양손 한 쌍, 손가락 길이가 다른 세심함이 보이고요. 하이라이트인 철인 십칠 호 피닉스가 또 들어있습니다. 새 형상으로 하늘을 날게 해줄 수 있는 별도 철인이죠. 이 눈은 아이라인이 없다 보니까 좀 대충이란 느낌이 드는 부분이 있고, 이 부분을 주의하라고 했었지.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어 보이는데 아무튼 주의해 주시고, 꼬리에 날개의 표현은 이렇게 십칠 호 음각에 심볼은 양각 표현이 들어있고, 날개가 이번에는 곡선이 없고요. 위아래로 다 직선을 이루면서 끝으로 가면서 샤프해지는 형태입니다. 앞으로는 이런 스트라이프, 측면으로도 이렇게 검게 스트라이프가 들어있는 점이 센티넬과 또 다르고요. 아래 발은 이렇게 화이트로 앞으로 펼쳐줄 수 있습니다.
발톱이 하나하나 표현되어 있는 점도 센티넬과 다르죠. 가동 포인트는 헤드에서 앞뒤, 앞뒤로만 가동이 가능하고 목 위아래로 움직여줄 수 있고요. 꼬리 스윙 가동에 날개는 앞뒤로 가변이기 가능하고 꽤 크게 수직으로 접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날개 위치를 위아래로 조정해 줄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죠. 네, 그래서 이 피닉스를 이렇게 재밌게 갖고 노시는 분도 물론 계시겠습니다만 역시 뭐 철인과 합체 모드가 핵심이겠죠. 꼬리는 뒤로 돌려서 수납, 목을 안쪽으로 돌려서 헤드까지 수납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돌기를 활용해서 철인의 뒤쪽 홈에 맞춰서 끼워주면 됩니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날개 형상이 모데로이드의 둥그스름한 형태나 센티넬 둥글면서도 살짝 각진 모습과는 다르게 완전히 스트레이트 형상을 띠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게 뭔가 더 날렵하고 멋진 인상이 있습니다. 인피니티 저스티스 건담 느낌도 있거든요. 하지만 원작과는 어쨌든 다르다 보니까 아마도 호불호가 있는 분도 계시긴 할 거예요. 기타 베이스는 뭐 평범한데 이 지지대 고정성은 그다지 좋진 않았다. 공중 포즈 등등은 좀 어렵다. 까지 해서 액션토이즈 철인 이십팔 호 fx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총평 가겠습니다. 위키 위키 기분이가 좋았던 제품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같은 철인 이십팔 호이고 하다 보니까 딱 그 전작 미니합금 철인 이십팔 호 태양의 사자 그 정도의 기대감이었거든요. 더욱이 센티넬을 이미 경험을 또 했다 보니까 그냥 뭐 평범하게 마이너 버전 정도겠지, 그냥 갖고 놀기 조금 더 편할 정도일 거야 생각했는데 어, 뭐 태사자 버전 대비 더 큰 존재감이야 그렇다고 쳐도요, 가동의 부분이 생각보다 더 섬세하게 계산을 했다는 인상이 있습니다. 마치 뭐 이 가격대는 유지해야 되지만은, 그래서 원가를 맞춰야 되지만은 그 안에서 막 over technology까지는 쓰지 못했지만은 기본적인 적용 가능한 기술들을 잘 버무리고 combination해서 기대 이상으로 다이나믹한 액션을 구현해 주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뭐 이 부분은 케바케가 있을 것이니까 빼고, 그리고 뭐 풀 페인팅의 합금 완성품입니다. 물론 하이엔드급은 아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예전의 슈로초차는 조금 저렴이스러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 특히 십칠 호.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센티넬과 모데로이드, 그 이후에 나온 제품이라는 부분에 걸맞게 좋은 밸런스를 보여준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특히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가격들을 생각하면요, 근래 철인 이십팔 호 fx 관련 상품 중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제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팔 점입니다. 피규어 프로페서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